자, 이분도 59급입니다. 그나마 응애네요. 60에 비하면 응애죠. 이 계정도 당연하게도 차스카가 있습니다. 지금 나타 즐기는 사람들 차스카 대부분 마비카고 나발이고 뽑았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점검 및 레진, 가챠 계획 상담. 꿈을 꾸고 난 뒤에는 마비카를 건너뛰고 시틀 2돌 전무를 하고 싶은, 마비카를 건너뛴다고. 아 그래? 하긴 마비카 취향이 아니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더라고. 그래서 마비카를 건너뛰고 그 돈을 모아가지고 시틀라리 2돌 전무까지 달릴 예정이고, 그러니까 차스카한테 시틀라리를 끼워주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현재 에밀리 프리나 2돌, 라슬 전무 3돌 계획을 하고 있답니다. 근데 마비카가 세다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 뭐 안 뽑아도 되긴 해요. 상관없죠. 스펙을 한번 봅시다. 3돌! 가금 좀 하시는 거죠, 그죠? 달에 공기랑 트럭을 그냥 마음에 드는 캐릭 나오면은 지르고, 기본적으로 한 트럭 한다는 뜻이고 마음에 들면 달린다, 뭐 그런 뜻입니다. 이제 오히려 키니치한테 투자가 적게 들어갔네. 캐릭터만 뽑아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고, 그 애시당초 목적이 그 밧줄 요원으로 뽑은 것 같은데 특성도 안 찍었네. 얘는 밧줄 요원이고요. 얘 6돌 돼 있겠죠. 무조건. 안 돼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안 돼 있으면은 확률 조작이거든요. 야, 근데 스펙 좋긴 하다. 미스길이라서 그런가. 한 1돌, 1돌이네요. 왕관 2개. 흑술창 종료. 세팅 잘했네. 원마도 900 정도고. 라슬 1돌 했겠죠? 2돌 했네요. 이때 시기는 전무보다 돌파가 효율이 좋던 시기잖아. 그래서 2돌을 해둔 것 같고요. 라이덴 스펙이 아유 훌륭합니다. 예초고요. 2돌 돼 있겠죠? 3돌 돼 있네요. 3왕관. 호박에 160 정도? 원충이 조금 모자라 보이는데. 알탐 72에 176. 그러면 전무가 아니겠네. 늑송 63에다가 236이면 이거 99.9%네. 제사의 옥. 채채치. 1돌 뚫려 있을 거예요. 뚫려 있죠. 그냥 조금만 꼬운 별자리 있으면은 무조건 뚫는 그런 것 같은데. 사라가 스펙이 좀 그래 많이 빡세긴 하다. 첫날 치고도 세팅 되게 잘하긴 했어. 요새 베넷은 표준인 것 같아요. 못해도 다들 250을 넘기는 추세긴 해.
애들이 흠잡을 데가 없죠. 얘도 흠잡을 데가 없고요. 그냥 효율 좋게끔 했네. 실로니는 레벨 뭐 그렇게 빡세게 안 올리고 일단 뭐 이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요게 지금 괜찮다고 하는 별자리는 다 뚫어놨는데 가끔 그냥 많이 했겠는데 이게 <laughs> 사실 말이 다리 공기 플러스 트럭인데 숫자를 안 적어놨잖아. 그냥 캐릭터 나왔는데 마음에 들면은 무조건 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분도. 근데 얘는 안 했네. 얘는 좀 안 키웠네요 제대로. 이 친구는 라이오슬리한테 끼워주기 위해 가지고 당연히 키웠을 겁니다. 얘는 스펙이 별로 안 높죠. 종결 세팅 안 됩니다. 근데 별표가 떨어져 있는 걸로 봐서는 그냥 유기한 것 같은데 느낌이. 이 친구도 아직 키우고 있는 거거나 뭐 안 키우거나 그렇겠죠. 악단의 치약을 먹는 게 맞죠. 이거 나올 때까지 기도해야 돼가지고 나오면은 키울 건가 봐. 너무 안 나오면 합성 돌려도 되긴 하는데. 뭐야 여기 하나 있는데 요거 강화를 좀 하시죠. 91? 자신 전무 아니죠? 이게 자기 전무가 될 수가 없거든. 적사지 착용을 하고 있고요. 아 근데 세팅이 돌돌 세팅이네. 이것도 검투사를 준비하고 있겠네. 알을 유기했어요. 왜? 괜찮은데. 나이다도 유기한 거 아니죠? 나이다 유기하면 안 되는데. 1돌까지 했는데? 너무 투자가 안 돼 있는데. 나이다를 쓰는 캐릭터 조합이 알탄밖에 없네. 밑에 있긴 한데 얘네들 안 키웠으니까는 주로 쓰는 애들 위주로 보게 되면은 여기 쓰고 있었겠네. 나행시만 맞춰가지고. 라슬 연소용도 아까 에밀리 뽑고 싶다 그러지 않았나? 그러네. 에밀리 들어가 있네. 수메르 때 통째로 접었다고? 아 그래서 나이다도 안 키워져 있겠네. 라슬 전무의 3돌. <laughs> 이거 한 개 더 올리겠다고요? 전용 무기도 뽑고. 애정캐라서 제가 뭐 가챠 계획을 잡아드릴 게 없겠는데 뭐 이미 정해두신 거 아닌가요? 저는 이제 추천한다 그러면은 이런 거 추천 잘 안 하거든요. 근데 뭐 어차피 애정캐면은 가야죠. 프리나도 2돌인데 지금 1돌 아니었던가? 2돌 가겠단 거지 복각을 하면은. 에밀리는 내가 봤을 때 라슬 때문에 뽑겠다는 건데 나히다를 넣는 게 라슬 자체의 숫자는 조금 더 유리해요. 그건 알고 계시죠? 에밀리 넣으면은 라이오슬리의 숫자는 작아지고 에밀리가 딜링을 넣는 겁니다. 지금 뭐 키니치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거든. 이 별표 안 돼 있잖아. 이 계정 뭐 뽑으면은 얘랑 얘 둘이네.
그러니까 숫자 얘기죠, 숫자 얘기. 자, 봐봐요. 나히다는 원마 버프 주잖아요. 에밀리는 버프 없잖아요. 나히다 같은 경우에는 연소조합에서 나히다 딜링이 좀 많이 빠지잖아. 결국엔 버프 주는 능력이 딜링이라 보면 되는데 나히다가 라슬에서 리턴 값이 나오는 거야. 그럼 라슬 자체가 넣는 데미지, 이거는 나히다 쪽이 세죠. 에밀리 버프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라이오슬리 1돌 기준에서는 에밀리 쪽이 전체 DPS에서는 더 좋겠죠, 아무래도. 에밀리 자체 깡들이 세거든. 에밀리 자체 깡들이 세지는 거를 나히다 넣어가지고 융해 데미지가 한 2만 더 들어가는 숫자를 합쳐가지고 넘어서야 되는 거거든. 그럼 못 넘어서. 3돌은 모르겠어. 3돌은 넘어설지 모르겠어. 에밀리는 지가 뽑는 들이죠. 그리고 이제 아까 그 편의성. 그래서 뭐 에밀리 쓰는 게 더 좋긴 합니다. 뭐 그런 거 봤을 때는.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아까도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라슬 자체가 띄우는 숫자는 나히다 쪽이 더 높습니다. 라이오슬리 애정캐라면 <laughs> 그럼 라슬이 만드는 숫자를 높게 보는 게 에밀리 쓰면 낮아져가지고 기분이 묘할 수도 있어요. 라슬 때문에 실론이 이돌도 안 걸어. 아, 얘 때문에 안 거였어? 근데 에밀리 쓰는 게 더 편해서 사실 라슬 조합에 보스전 가는 거 말고는 에밀리 쓰는 게 훨씬 편하긴 해. 에밀리 뽑으면은 키니치도 키울 거야. 만약에 키니치 조합도 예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에밀리 뽑을 만한 것 같거든. 그게 아니면은 그냥 안 뽑아도 될 것 같은데. 나히다 1돌은 세토스 뽑다가 잘못 나왔다고. 세토스가 없는데? 나오라는 세토스 안 나오고 <laughs> 나히다 나왔나 보네. 아, 세토스 있네? 아니 <laughs> 이거 왜 뽑았는데 이거. 수집 욕구구나. DPS 그래. 근데 3돌 라이오스는 잘 모르겠어. 최소한 1돌에서는 에밀리 쓰는 게 DPS가 더 유리한 건 맞거든요. 근데 3돌에서까지는 잘 모르겠다. 결국엔 서포터가 원마 버프 주는 절대값이 더 커지냐 작아지냐 차이잖아. 점점 고점 올라갈수록 버프 주는 게 더 이득이 되는 경향이 있거든. 원치 내가 계산해봤어야 알지. 원래 위쪽 올라가면 계산 안 해보거든요. 기분 따라 하세요. 기분 따라. 난 라슬 숫자 보고 싶다 그러면 나히다고. 빨리 깨는 거 원한다 그러면은 뭐. 저는 근데 키니치를 파티 편성해서 예쁘게 쓸 계획이 없다 그러면 에밀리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라이오슬리 꽃 좋은 거 이번에 나왔는데 바꾸면 세팅이 오히려 덜 예쁜 것 같아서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요거 얘기네요. 되게 애매하네. 만약에 오버가 하나도 안 된다 그러면 오른쪽 거긴 하거든. 진짜 하나도 오버가 안 되면은. 근데 지금 오버잖아. 원마 붙어있는 게 효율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두 줄 아니야? 그리고 실로닌 쓰는 파티에 원충도 도움 되거든. 그 마지막에 궁극기가 무조건 돌아가야 실로닌 가지고, 잠깐만, 실로닌 2돌 아니었나? 근데 뭐 여튼 내가 봤을 때는 나중에 전모도 뽑을 거라며. 저거 끼면은 치약이 오버되는 상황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음료시인이니까는 뭐 저런데 3돌 하고 전용 무기도 뽑고 하신다고 하셨으니까는 그냥 이거 쓰는 게 맞지 않나요? 심지어 다른 것도 바꿔야 돼. 치약두기야 이것도 왜. 이러면은 하나 찾아보자. 있다. 그러면 요거를 착용을 하고 지금 보이시는 요거 거의 비슷하잖아 수치가. 요거 비슷하고 요거 수치 비슷하고 요거 비슷하니까 요걸 교체를 하고 요걸 교체를 하면은 전용 무기 끼면은 오버되네. 그래도 골치가 아프다 그죠? 깃을 바꾸려고 그러면 파밍해야겠는데 지금 끼고 있는 것보다 좋은 건 딱히 안 보이는데.
뚝에서 치약을 낮추고 원만한 공포 챙기는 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 차라리 이런 거. 이러면은 야, 괜찮죠? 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방어력 67은 좀 아쉽긴 하다. 근데 이거 말고 더 좋은 건 없을 것 같은데. 아, 나 지금 실론이 2돌이잖아. 그지? 원맛뚝이 더 좋지 않을까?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 뭐 여기서 봐줄 수 있는 게 안 됩니다. 공뚝을 그러면 강화를 좀 해보세요. GP가 과해가지고 공격력을 확보하는 게 더 좋아 보이기도 해요. 근데 뭐 공뚝은 강화를 해두게 되면은 쓰임새가 생기긴 하거든. 결국엔 강화를 한번 해볼만 하긴 해. 이런 거. 이 두 개 정도는 해볼만 한데 얘가 안 끼게 되더라도 다른 캐릭이 쓰게 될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변경을 하면은 돼 보입니다. 마비카는 확실하게 건너뛰는 거죠. 시틀라리는 차스카 때 뽑을 거고 레진 쓸 거 찾으면 되겠네. 얘네들 그냥 키우는 거 어때요? 솔직히 나는 얘네들 안 키워져 있는 거 좀 불편하거든. 타이나리 있지, 미코도 있지. 근데 얘네들이 지금 안 키워져 있잖아. 좀 불편하거든. 얘네들 세팅 제대로 달리고 나는 레진 쓸 곳은 여길 것 같아. 시틀라리 일단 생각을 하고 걔 미리 준비 끝나고 나면은 그동안 얘네들 둘이 종려도 있네. 저 얘 둘이 추천할게요. 본주님 어때요? 취향이실지 모르겠지만. 근데 타이나리 정도면 조준샷에 대한 호불호는 좀 덜 타는 캐릭이라 생각을 하거든. 마침 무기도 좋은 게 있기도 하고. 조금 안 띄워도 돼요. 지금 보시면 시계가 조금 아쉽긴 하거든. 이거 강화해보고 이거 웬만하면은 10% 넘을 거거든. 한 번만 가도 괜찮긴 해. 솔직히 말해가지고. 두 번 가면 더 thank you긴 하겠지만은 요거 강화를 끝내놓고, 아니면 지금 내가 강화해볼까요? 네, 괜찮아요. 괜찮다는 뜻이 해도 괜찮다는 뜻이야. 안 해줘도 괜찮다는 뜻이야. 뭔 뜻이야? 해주세요. 아, 네, 오케이. <laughs> 한번 해봅시다. 자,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책임 안 져요. 원충 괜찮죠? 원충 괜찮습니다. 어우, <laughs> 원충 괜찮죠? 원충 괜찮아요. 아, 다행이다. <laughs> 한 번만 더 가면 되는데, GP에. 아, 그래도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야, 원충 잘 붙었네. 안 그래도 원충이 너무 부족했었네, 세팅이. 얘 원충 필요한 캐릭이거든. 얘 원충 없으면 안 굴러가 똑바로. <laughs> 맞냐고? 당연히 맞지. 합리화가 아니라 잘 떨어졌는데 뭔 소리. 아니, 잘 떨어졌고 뭔 소리야. 안 그래도 원충 세팅 안 돼 있어가지고 안 굴러갈 판이었는데 내 생각에는 시계만 조금 한 번 더 파밍해볼 만한 것 같아. 나중에 여유 될 때면은 합성을 조금 돌리거나 치약이 조금 붙어있는 그런 거 확보하면 되지 않을까. 좀 아쉽죠, 옵션 양이. 아, GP 최저업이요. 좀 아쉽긴 한데 뜻대로 되나 그런 게.
물론 취합 보정이 있으면 되긴 하지. 근데 저기에 보정을 떠나가지고 옵션 양을 봤을 때는 아쉽긴 한 건 사실이잖아. 차라리 여기 뒤에 원마라든가 공포가 좀 붙었으면은 좀 괜찮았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시계가 좀 아쉬워요. 미코도 근데 스펙이 끝났구나. 어차피 얘네들 레진 쓸 곳이 특성작이랑 레벨 찍으면 되겠다. 얘도 특성작 안 돼 있으니까. 그래서 얘네들 둘이 육성하고 세팅은 끝났으니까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지. 시틀라리 준비부터 우선 요거 먼저 해놓고 미코랑 타이나리 육성의 레진 투자. 원마시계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전용 무기 꼈을 때는 원마의 효율이, 이거 나 옛날에 계산한 거 있는데 이게 보여줄 수가 없네. 내 위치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늘 그랬었어. 이거 알탐도 그랬었고 타이나리도 그랬었고. 아무튼 전용 무기 아니게 되면은 개수분을 추가해 줄 수 있는 게 무게에 달려 있었거든. 그래서 얘 자체 개수도 공격력 개수인데 원마 개수를 얹어주는 설계였잖아. 전무 아니면은 시계는 선택입니다. 공시계랑 원마 시계 중에서 부업 좋은 거 큰 차이가 나지 않았었다. 조금 더 키울 캐릭을 골라봅시다. 설탕 메인 딜러. <laughs> 아, 그거 <laughs> 설행부피. 야, 이거 진짜 좋은 조합이거든. 지금도 심지어 유효해 이 조합이. 요번에 또 특히나 격변 기본 포텐셜 올라와가지고 괜찮아졌거든. 바뀌었잖아 배수가. 올롤은 요거 쓰면 되겠네. 설행부골 또는 설행피올 이런 걸로. 이 조합의 설탕 불러드릴게요. 그냥 청로 4세트에다가 원마 세팅 끼면 됩니다. 원충 150. 요거를 이렇게 그냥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면 되고 뭐 특별할 게 없어요. 무기도 그냥 적당히 뭐 아무거나 쓰세요. 최대한 재래악장 쓰면 좋긴 하거든. 재래악장. 왜냐면 이 스킬 한 번 더 쓰는 게 되게 좋아요. 온필드 설탕일 땐 더욱더. 나머지는 이제 다른 딜러들 세팅 따라가는 거지. 얘는 뭐 그냥 지금 쓰고 있는 세팅 그대로 쓰면은 장땡이고요. 북두는 이런 무기 풀이면은 실패죠. 그리고 절연 4세트. 얘가 어려워요. 원공치 또는 원번치를 가는데 시계는 사실 원충이 부업에서 땡겨지면은 공시계 가능합니다. 특히나 무기가 지금 이런 원충 무기를 착용할 수 있게 되면은 공격력 시계를 대부분 낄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나와요. 써드리면은 공번치 여기까지. 원충 상황 보세요. 원충은 설행부피 조합에서는 200%면 충분합니다. 단독 번개 조합에서는 200%면 부족해요. 그래서 이렇게 노리시면 되고, 보통 종결하게 되면은 얘는 60, 120이 맞추기가 좀 빡세요. 조금 낮게 잡아도 돼. 요 정도 잡거나 요 정도 잡거나. 그 다음에 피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팅이 안 돼 있죠. 저 조합에서는 뒷골목 끼는 게 좋긴 하거든. 뒷골목이 없네? 그럼 저런 껴야지. 그 다음에 얘는 극단 4세트가 좋다. 공번치. 얘는 세팅 잘 나와요. 막 70에 140도 뽑을 수 있어요. 조금 힘주면은.
리니를 안 쓰는데 대마수를 합치고 싶다고? 그러면 리니 왜 뽑았어요? <laughs> 왜 있는데 얘? 아니 뭐 안 쓰면 합쳐도 될 것 같긴 한데 대부분 원신의 무기 재련이 효율이 그렇게 뛰어난 게 아니라서 나는 그냥 안 합칠 것 같은데. 아까 안 봤어? 전분 계정이 종말 탄식의 노래를 이제는 합쳤잖아. <laughs> 근데 그거 물론 2, 3년 전일 거거든? 진짜 옛날이긴 할 건데 안 합쳤으면 올롤은 종탄 들어갔을 법 했었잖아. 사실 재련 효율 막 그렇게 뛰어난 게 아니라 나는 그냥 이런 건 안 합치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냥 대부분 다. 자신이 이제 가금을 더 많이 해가지고 캐릭별로 맨날 재련 높게 쓰는 그런 유저가 아니라 그러면은 그냥 냅두는 거지. 그치 뭐 지금 쓴다 그러면 피슬이 써도 되기도 하고. 피슬 줄까? 안 보니까 절연 바로도 안 쓰고 있는데. 피슬 어때요 본주님? 이렇게 하죠. 예쁘다.